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간 5분 생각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현대사를 대표하는 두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의 운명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운명이라는 주제를 꺼내는 이유는 어제 다뤘던 3.1 신고의 진리훈에서 명의 개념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 명의 관점에서 본다면 두 대통령은 시대 속에서 각각 다른 사명을 부여받고 그것을 다하려고 노력한 인물들이었죠. 어제 우리가 다룬 3.1 신고에서는 명이 단순히 주어진 생명이나 운명에 그치지 않는다는 걸 살펴봤습니다. 명은 하늘이 부여한 사명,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다듬고 실천하는지에 따라 청탁으로 나뉜다고 했죠. 오늘 영상에서 다룰 박정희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도 각각 다른 시대의 명을 부여받은 리더로 볼 수 있어요. 박정희 대통령은 혼란과 빈곤 속에서 국가 생존과 성장의 명을, 노무현 대통령은 경제 성장 이후 정의와 민주주의를 완성해야 할 명을 맡은 인물들이었죠. 그런데 명을 놓고 보면 두 대통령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자신들의 시대를 이끌었고, 그래서 디아와 피아가 서로 격렬히 대립하게 되었어요. 디아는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 성장을 이뤘어도 독재와 억압이라는 탁한 결과를 남겼다고 비판하고요. 반면 피아는 노무현 대통령이 이상은 좋았지만 현실에서 갈등과 한계를 넘어서지 못했다고 지적했죠. 결국 두 사람이 대립하는 이유는 단순히 박정희냐 노무현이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3.1 신고에서 말한 청탁의 개념처럼 두 대통령이 각각 명을 다루는 방식에서 서로 다른 면모를 보인 것이죠. 두 대통령을 3.1 신고의 명의 관점에서 보면 흥미로운 점이 많아요. 박정희 대통령은 혼란 속에서 명을 실행하며 국가를 강하게 만들었지만 조화로운 명보다는 탁한 독재로 기울어졌고, 노무현 대통령은 정의와 민주주의라는 맑은 명을 추구했지만 현실의 탁한 조건과 싸워야 했죠. 이제 디아와 피아가 그들의 관점에서 두 대통령의 명과 사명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들어보세요. 그 뒤에는 제가 두 사람의 주장을 바탕으로 3.1 신고의 조화로운 시각에서 두 지도자를 바라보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솔직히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자로 기억될 수밖에 없어. 경제 성장을 이끌었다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유신체제를 통해 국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했고 정권 유지를 위해 긴급조치 같은 법적 장치를 남발했잖아. 예를 들어 유신헌법으로 대통령 권한을 무제한으로 확대하고 언론과 시민들의 목소리를 강제로 막았어. 그 결과 국민들은 두려움 속에서 살았고 자유로운 정치 참여는 꿈도 꿀 수 없었지. 게다가 전태일 열사의 죽음처럼 당시 노동자의 열악한 처우를 방치하면서 성장의 혜택을 일부에게만 돌아가게 한 경제 정책도 비판받아야 해.
결국 아무리 성장이 중요했다 해도 이런 방식은 옳지 않았어.
그럼 노무현 대통령은 어땠다고 생각해? 국민 통합을 외쳤지만 실제로는 이념적 대립을 심화시키고 좌파적 이상에 치우친 정책들로 현실에서 갈등만 키웠잖아. 예를 들어 참여정부 시절의 부동산 정책을 생각해봐. 종합부동산세 같은 새로운 세금 정책은 이상적 목표는 있었지만 국민들 사이에서 불만만 키우고 실질적인 효과는 거두지 못했어. 게다가 FTA 체결 등에서 진보 세력의 반발을 샀고 오히려 민주노총 같은 핵심 지지층과 갈등을 빚으면서 내부적으로도 균열을 초래했지. 결국 그의 정치적 이상은 현실적 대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공허한 이상으로 끝났어.
그건 박정희 대통령이 남긴 유산 때문이야. 박 대통령이 추진했던 중앙집권적 경제체제는 이후 양극화를 고착화시켰고 이런 구조적 문제를 바꾸려는 노력이 오히려 저항을 불렀던 거지. 민주주의가 정착되지 않은 사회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기득권 세력과 맞서 싸우는 동안 얼마나 많은 압박을 받았는지 생각해봐. 예를 들어 언론개혁을 시도했을 때 그는 보수 언론과 재벌들의 연합된 공격에 끊임없이 시달렸어. 이건 단순히 노무현 대통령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박정희 시대의 불균형한 사회 구조 때문이었어.
그럼 박정희 대통령은? 물론 독재는 비판받아야 하지만 그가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처럼 경제적으로 성장했을 거라고 보기는 어려워. 당시 한국은 전쟁의 상흔과 국제적 고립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최악의 상태였잖아. 박정희 대통령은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통해 수출 중심의 경제 성장을 이끌었고 이를 기반으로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어. 예를 들어 포항제철과 경부고속도로 같은 인프라는 오늘날 한국의 글로벌 경쟁력을 가능하게 한 토대가 되었지. 그가 아니었으면 한국은 여전히 농업 중심의 빈곤한 국가로 남아 있었을 거야. 당시처럼 절박한 상황에서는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했던 거지.
하지만 그 리더십이 독재로 변질되면서 국민들의 고통은 외면됐어. 그의 성장은 결국 일부 재벌 중심으로 돌아갔고 노동자들은 더 가난해졌지. 더 나아가 유신체제로 인해 민주주의가 억압되면서 독재를 극복하려는 수많은 시민들의 희생이 뒤따랐잖아. 박정희 대통령의 성과는 인정하더라도 그로 인해 발생한 고통을 외면해서는 안 돼.
노무현 대통령도 이상만 강조하면서 현실을 고려하지 못한 게 문제야. 그는 지나치게 도덕성과 이상주의를 내세웠고 결국 국민들에게는 혼란과 실망만 남겼지. 특히 참여정부 당시의 정책들은 실질적 성과를 내기보다는 논쟁만 불러일으킨 경우가 많았어. 예를 들어 대연정 제안을 했지만 이를 통해 국민적 합의를 끌어내지 못하고 오히려 더 큰 분열을 초래했잖아. 좋은 꿈을 꾸었지만 실행력이 부족했던 리더였다고 봐.
디아, 피아.
지금 너희 둘은 두 대통령을 이원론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디아는 박정희 대통령의 독재라는 악에 초점을 맞추고 그의 경제 성과를 평가절하하고 있어. 반면 피아는 노무현 대통령의 실패를 부각하며 그가 이루려 했던 민주주의와 평등의 가치를 간과하고 있지. 하지만 인간과 역사는 선과 악, 성공과 실패처럼 단순히 이원론으로 평가할 수 없어. 삼원사상에서의 명 관점으로 보면 두 대통령 모두 자신만의 사명을 다했을 뿐 아니라 그 시대에 필요한 역할을 조화롭게 완수했다고 평가할 수 있어. 박정희 대통령은 혼란의 시대에 주어진 생존과 성장이라는 사명을 다한 인물이야. 당시 한국은 한국전쟁 이후 극심한 혼란과 빈곤 상태였고 정치적으로는 장면 내각의 불안정 속에서 국가의 기반이 무너질 위기였어. 박 대통령은 이런 상황에서 무극의 상태, 즉 절망과 혼란 속에서 태극적 선택을 했어. 박 대통령은 장면 내각의 혼란 속에서 쿠데타를 일으키며 권력을 장악했어. 이를 통해 정치적 안정과 경제 개발의 기반을 마련했지만 군사적 방식의 정권 장악은 이후 독재의 비판을 받았지. 그는 수출 중심의 경제 성장 모델을 도입하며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어. 예를 들어 포항제철과 경부고속도로는 국가 산업화를 이끌며 현대 한국 경제의 토대를 닦았지. 하지만 성장과 생존이라는 극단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는 유신체제를 통해 권력을 집중했고 국민들의 자유를 억압했어. 긴급조치 9호는 언론과 시민들의 표현을 막는 대표적인 독재적 조치로 그의 통치 방식의 한계를 보여줬어. 박정희 대통령의 리더십은 조화와 균형보다는 효율과 성과에 집중되었어. 결국 독재라는 부작용을 남기기도 했지만 그 시대에는 국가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었지. 노무현 대통령은 성장 이후에 민주주의와 정의라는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은 리더였어. 그는 경제적 성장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사회에서 평등과 참여라는 더 큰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믿었지. 하지만 그의 사명은 탁한 현실, 즉 정치적 기득권과의 갈등, 이상과 현실의 괴리 속에서 많은 한계를 마주했어. 노무현은 부산 지역에서 발생한 불임 사건을 변호하며 기득권에 맞서는 정의와 약자를 위한 헌신을 다짐했어. 이는 그가 세무 변호사에서 인권 변호사로 그리고 정치인으로 전환하는 계기가 되었지. 대통령 시절 그는 정치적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대연정을 제안했지만 당시 보수와 진보 세력 모두에게 거부당했어. 이는 그의 이상이 현실과 충돌하며 빚어진 좌절의 한 예야. 노 대통령은 종합부동산세 도입 등 서민을 위한 개혁 정책을 추진했지만 사회적 반발과 정치적 불안정을 초래하기도 했어. 반면 한미 FTA 같은 정책으로는 진보 지지층과의 갈등을 빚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 대통령은 민주주의와 투명성이라는 맑은 방향성을 제시하며 이후 한국 사회가 나아가야 할 길을 열어줬어. 그는 박정희 시대의 유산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심화시키려는 새로운 명을 수행한 지도자였지.
삼원사상에서는 인간의 명이 단순히 선악, 성공과 실패로 나뉘지 않아. 박정희와 노무현 두 사람은 각자 삼원의 다른 측면을 대변하며 한국 사회의 큰 흐름 속에서 조화를 이뤘던 인물들이야. 박정희 대통령은 기반을 다지는 명으로서 물질적 생존과 성장을 주도했어. 그는 현대 한국의 경제적 토대를 마련하며 국가적 생존을 위한 리더십을 발휘했지. 노무현 대통령은 정신적 성장을 위한 명으로서 사회적 평등과 민주주의를 추구했어. 그는 정치 개혁과 민주주의의 심화를 위해 헌신하며 국민이 주인이 되는 사회를 꿈꿨지. 결국 두 대통령은 서로 대립된 것처럼 보이지만 한국 사회가 발전하는 데 필수적인 두 축을 이루고 있었던 거야. 이들의 사명은 각각의 시대에서 조화롭게 작동했어. 두 사람의 비극적 죽음은 그들의 명이 끝난 순간을 상징해. 박정희 대통령은 장기 집권과 독재 체제로 인한 부작용을 감당하지 못하며 김재규에 의해 시해당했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갈등 속에서 깊은 고뇌 끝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어. 이 비극은 각자가 시대적 명을 다한 뒤 더 이상 그 흐름을 이어갈 필요가 없게 된 운명적 결과로 볼 수도 있어. 박정희와 노무현 두 대통령은 각각 선악이나 성공과 실패라는 이원론적 기준으로 평가할 수 없는 존재야. 삼원사상에서 보듯 이들은 서로 다른 명을 수행하며 한국의 역사적 발전 과정에서 조화를 이뤘던 인물들이지. 우리는 두 사람의 명이 남긴 성과와 교훈을 통해 지금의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조화를 찾아야 할 때야.
오늘 디아와 유토와의 대화를 통해 제가 깨달은 게 많아요. 솔직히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에만 초점을 맞추고 노무현 대통령이 이루려 했던 가치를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디아와 유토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시야가 너무 좁았다는 걸 인정하게 되네요. 박정희 대통령이 국가의 생존과 성장을 위해 싸웠다면 노무현 대통령은 정의와 민주주의라는 더 큰 조화를 위해 노력했잖아요. 두 분 다 각자의 시대에서 중요한 명을 수행했고 그 노력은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었어요. 이 대화를 통해 더 크게 다가온 건 삼원론적 사고의 중요성이에요. 우리 사회는 요즘 너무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아요. 좌냐 우냐, 옳으냐 그르냐, 성공이냐 실패냐 같은 이원적 사고로는 절대 답을 찾을 수 없죠. 삼원론은 단순히 양쪽을 타협하는 게 아니라 그 대립 속에서 새로운 조화를 찾아내는 관점이에요. 박정희와 노무현 두 분의 명이 조화롭게 작용했듯이 우리 사회의 대립도 삼원조화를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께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쯤 서 있을까요? 내가 속한 사회, 공동체, 그리고 개인적인 삶에서 나는 어떤 명을 수행하고 있나 돌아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서로 다른 생각과 가치 속에서 우리가 만들어야 할 조화는 무엇일까요? 오늘 대화가 여러분께도 작은 깨달음과 생각의 전환을 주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